다 가지고 썩 나가라. 내 아버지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일주일간의 행적을 함께 묵상하며 동참하는 기독교에서 매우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이죠. 고난주간만 잘 보내도 어느 정도 믿음을 유지할 수 있다는 말도 있듯이 이 고난주간은 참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고난주간을 시작하며 어떤 마음으로 시작하고 있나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신 그 길은 속칭 간지나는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길도 아니었고요. 폼나고 멋진 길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기 싫어하고 너무나 하기 싫어서 짜증이 나는 길이었고 그냥 도망치고 싶은 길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통과해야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듯이 그 길을 가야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할 수 있기에 주님은 기쁨으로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은 그 길을 걸어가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기간입니다. 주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 길을 가셨을까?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고 함께 걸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의 첫날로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 가장 먼저 하셨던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전혀 생각하지 못하다가 황당하게 잡혀가서 죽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세 번이나 수난당할 것을 말씀하셨어요. 죽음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예수님의 말과 행동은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장 먼저 하셨던 것은 바로 성전을 찾아가셨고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라고 하죠. 공간에, 시간과 공간에 제한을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어디에나 존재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죠. 반면에 우리는 너무 제한적인 존재라는 것이죠. 언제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만 그러나 제한적인 존재이기에 구별된 장소로 하나님이 성전을 허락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으로 찾아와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특별한 장소, 그 구별된 장소로 성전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근데 사람은 처음은 좋은데 시간이 지나면 변질이 되는 것이 문제이죠. 성전에 찾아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임재를 누렸던 사람들이 시간이 가니 점점 그 마음이 변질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물이 필요한데 은혜가 넘칠 때는 소나 양이나 비둘기 등 자기 경제 형편에 따라 준비하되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준비해 드렸죠. 그래서 핵심은 가장 좋은 것을 드렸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집에서 성전까지 소를 끌고 양을 끌고 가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갑자기 편리를 따라서 사람들이 성전 앞에서 제물을 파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드려지는 제물은 똑같지만 그러나 이 제물은 가장 좋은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즉 마음이 아니라 이제 형식으로 조금씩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당시 성, 예수님 당시 성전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오는 사람들과 또 그곳에서 제물을 파는 사람들로 하여금 마치 시장처럼 북적이는 곳이 되어버렸어요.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며 예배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 되기보다 내 목적과 편리가 더 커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물론 거기에 예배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그러나 중심이 빠져버린 예배, 마음이 식어져 버린 예배, 심지어 형식까지도 무너져 버린 그 예배는 그저 종교 행사에 불과한 하나님이 받지 않는 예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가장 먼저 예루살렘에 입성하자마자 하신 것이 이 성전 청결 작업이었어요. 장사치들을 혼내며 의자를 엎어버리며 성전이 기도하는 곳임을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곳이라는 것이에요. 시한부의 삶처럼 죽음의 시계가 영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 급박한 상황에서 주님은 가장 먼저 성전 청결을 통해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고난주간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는 여러분들은 오늘 이 주님의 모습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과연 좋은 것을 드리고 있으며 기쁨으로 돌아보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교회에 나올 때 하나님보다 사람이 먼저 보이지는 않는지, 하나님께 가장 좋은 시간을 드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커야 하는데 혹시 쉬는 날이라고 전날 늦게 게임하다 자고 피곤해서 간신히 몸만 나와 있는 건 아닌지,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이 커야 되는데 혹시 부서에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나 짜증나는 어떤 상황 때문에 예배도 다 귀찮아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고난주간 첫날 주님이 내 영혼의 성전에 오셔서 뒤엎어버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가장 좋은 것을 드려지는 예배, 그리고 나의 중심을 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우리 모든 새에덴의 청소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